전기기능사 필기 핵심 문제. 3상 220V 델타 결선에서 일상의 부하가 G는 8 플러스 J6ohm이면 선전류는 정답 2번 22루트 4. 환상 솔레노이드에 감겨진 코일의 권회수를 3배로 늘리면 자체 인덕턴스는 몇 배로 되는가? 정답 2번 9배. 임피던스 G는 6 플러스 J8ohm에서 서셉턴스는 정답 2번 0.08. 3상 유도 전동기의 회전 방향을 바꾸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전동기의 1차 권선에 있는 3개의 단자 중 어느 2개의 단자를 서로 바꾸어 준다. 발전기를 정격전압 220V로 전부하 운전하다가 무부하로 운전하였더니 단자 전압이 242V가 되었다. 이 발전기의 전압 변동률은 정답 1번 10. 육극 직렬권 발전기의 전기자 도체수 300메극자속 0.02웨이버 회전수 900rpm 일 때 유도기 전력은 정답 4번 270. 동기조상기의 계자를 부족여자로 하여 운전하면 정답 3번 리액터로 작용. 3상 교류 발전기의 기전력에 대하여 뒤진 전기자 전류가 흐르면 전기자 반작용은 정답 3번 감자 작용을 하여 기전력을 감소시킨다. 전기기기의 철심 재료로 규소 강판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로 가장 적당한 것은 정답 4번 히스테리시스손을 줄이기 위해. 역병렬 결합의 SCR의 특성과 같은 반도체 소자는 정답 4번 트라이악. 20kVA의 단상 변압기 2대를 사용하여 VV 결선으로 하고 3상 전원을 얻고자 한다. 이때 여기에 접속시킬 수 있는 3상 부하의 용량은 약 몇 kVA인가? 정답 1번 34.6. 동기 발전기의 병렬 운전 조건이 아닌 것은 정답 2번 동기 발전기의 용량이 같을 것. 직류 분권 전동기의 기동 방법 중 가장 적당한 것은 정답 3번 계자 저항기의 저항값을 0으로 한다. 극수 10 동기속도 600rpm인 동기 발전기에서 나오는 전압의 주파수는 몇 헤르츠인가? 정답 1번 50헤르츠. 변압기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응고점이 높을 것. 동기기 손실 중 무부하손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전기자 동손. 직류 전동기의 제어에 널리 응용되는 직류-직류 전압 제어 장치는 정답 1번 초퍼. 동기 와트는 P, 출력은 P0, 슬립은 S, 동기 속도는 N, 회전 속도는 N, 2차 동손은 PEC일 때 2차 효율 표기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P2C per P2.
변압기의 결선에서 제3고조파를 발생시켜 통신선의 유도장애를 일으키는 3상 결선은 정답 1번 YY 결선. 부홀츠 계전기의 설치 위치로 가장 적당한 곳은 정답 4번 변압기주 탱크와 콘서베이터 사이. 3상 유도 전동기의 운전 중 급속 정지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 제동 방식은 정답 4번 역상 제동. 슬립 4%인 유도 전동기의 등가 부하 저항은 2차 저항의 몇 배인가? 정답 4번 24. 역률 개선의 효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3번 감전사고 감소. 옥내 배선 공사에서 절연전선의 피복을 벗길 때 사용하면 편리한 공구는 정답 4번 와이어 스트리퍼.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에 의하여 애자 사용 공사를 건조한 장소에 시설하고자 한다. 사용 전압이 400V 미만인 경우 전선과 조영제 사이의 이격거리는 최소 몇 센티미터 이상 이어야 하는가? 정답 1번 2.5. 전선 접속 방법 중 트위스트 직선 접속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6mm 제곱 이하의 가는 단선인 경우에 적용된다. 건축물에 고정되는 본체부와 제거할 수 있거나 개폐할 수 있는 커버로 이루어지며 절연전선 케이블 및 코드를 완전하게 수용할 수 있는 구조의 배선 설비의 명칭은 정답 3번 케이블 트렁킹. 금속전선관 공사에서 금속관의 나사를 내기 위해 사용하는 공구는 정답 2번 오스터. 성냥을 제조하는 공장의 공사 방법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금속 몰드 공사. 콘크리트 조영제에 볼트를 시설할 때 필요한 공구는 정답 4번 드라이브 이트. 실내 면적 100m 제곱인 교실에 전광속이 2500인 40W 형광등을 설치하여 평균 조도를 150룩스로 하려면 몇 개의 등을 설치하면 되겠는가? 정답 1번 15개. 교류 배전반에서 전류가 많이 흘러 전류계를 직접 주회로에 연결할 수 없을 때 사용하는 기기는 정답 3번 계기용 변류기. 플로어 덕트 공사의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2번 플로어 덕트는 특별 제3종 접지공사로 하여야 한다. 진동이 심한 전기기계기구의 단자에 전선을 접속할 때 사용되는 것은 정답 4번 스프링 와셔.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에 의하여 가공전선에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 케이블은 조가용선의 행거로 시설하여야 한다. 이 경우 사용전압이 고압인 때에는 그 행거의 간격은 몇 센티미터 이하로 시설하여야 하는가? 정답 1번 50. 라이팅 덕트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덕트의 개구부는 위로 향하여 시설할 것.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에 의한 고압 가공전선로 철탑의 경간은 몇 미터 이하로 제한하고 있는가? 정답 4번 600m. 어종 철근 콘크리트주의 길이가 9m이고 설계 하중이 6.8kN인 경우 땅에 묻히는 깊이는 최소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정답 1.5m. 전선의 접속법에서 두 개 이상의 전선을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병렬로 사용하는 전선은 각각의 퓨즈를 설치할 것. 정격 전류가 50A인 저압전로의 과전류 차단기를 배선용 차단기로 사용하는 경우, 서로 다른 굵기의 절연전선을 동일 관내에 넣는 경우, 제3종 접지공사를 시설하는 주된 목적은 정답 3번 기기의 누전에 의한 감전을 방지한다. 구독, 좋아요.